안녕하세요, 핸드기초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작업 중입니다. 이 천공이 끝나고 다시 메우고 있습니다. 지금 시트파일 선행 천공은 천공한 후에 홀을 다시 메워서 이 옆에 촘촘히 천공하고 있습니다. 촘촘히 천공해야 시트파일이 잘 들어갑니다. 엠피케이 바이브레이터로 우리 천공한 후에 이제 시트파일을 박습니다. 벌이 엄청 많이 튀었습니다. 아, 이제 벌이 너무 많이 튀어서 분진망을 밑에까지 다 쳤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모니터를 보면서 안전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트파일 선행 천공 오거 십오 미터 천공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포인트 세팅해서 천공, 천공 중입니다. 시트파일 선행 천공은 이제 케이싱 처리를 해가지고 천공해야 이제 촘촘히 천공할 수 있습니다. 시트파일도 잘 들어가고, 예, 싱글로 작업하게 되면 옆에 천공한 구멍으로 다 쏠리, 쏠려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촘촘히 할 수도 없고, 예, 무조건 많이 띄워서 천공해야 됩니다. 싱글, 싱글 작업은. 제가 싱, 싱글 차로 작업해 보니까 이게 다 밀려 들어가서 예, 제대로 천공이 잘 안됩니다. 촘촘히 할 수도 없고, 이제 좀 띄워서 많이, 많이 띄워서 작업을 해야 싱글 작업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이제 옆에 건물들이 있어서 이제 진동이 심하면 민원도 발생되고 건물에 크랙도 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촘촘히 예, 케이싱 처리를 하면서 예, 촘촘히 천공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딱딱 붙어서 이제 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어, 삼 분 삼십 초가 지나고 있네요. 영상이 너무 길면은 또 <laughs> 잘 안 보기 때문에 예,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데기초였습니다.